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사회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김혜진 역할을 맡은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사실 이 대본상에 우리 배우님들 제가 소개를 딱 드리면 나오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을 그만큼 빨리 보고 싶으셨다, 예, 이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그럼 각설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희 막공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뮤지컬 종의 기원은 첫 공연이었던 십이월 십팔일부터 오늘까지 총 구십일 회가 공연이 되었습니다. 매회 공연마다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고 또 저희에게 우레와 같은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셔서 네, 모든 스태프분들 또 모든 관계자분들을 대신해서 저희 네 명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네, 그리고 그냥 감사를 작게나마 표현하고자 저희가 이렇게 짧게나마 막공 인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원래 이때 이제 배우분들이 나오셔야 되는데, 예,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일 분이라도 예, 포토타임 더 드리고자 예, 먼저 나오신 걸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나이 역순으로 박상혁 군부터 우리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또 빨간 유진이죠. 빨간 유진과 또 귀여움을 맡고 있는 우리 막내 박상혁 군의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를 하기 전에 핸드폰을 다 들고 계시니까 예, 큰 셔터 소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음, 소감, 소감.
아, 그럼요.
예, 이번에 한유진을 맡았던 박상혁입니다. 어, 벌써 세 달이 지나서 이렇게 막공을 하니까 어, 아직 사실 실감이 안 나고 배우들끼리도 막 앞, 밑, 앞, 밑, 밑, 밑에서, 밑에서 얘기했는데 어, 실감이 안 난다 진짜 이게 끝난 건가 싶고, 아, 근데 또 끝나니까 또 아쉬움이 지금 되게 많이 밀려오는 것 같아요. 세 달 동안 이렇게 또 스태프들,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형님들, 좋은 형님들과 이렇게 공연하면서 또 배우는 것도 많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나아갈 거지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이렇게 항상 종의 기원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자리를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셔터 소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순서로 상혁 군 다음에 제가 소감을 짧게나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갑상선처럼 소중한 존재가 되고 싶은 뮤지컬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네, 아마 이 작품을 통해서 아, 형들이 항상 저를 민망해하세요. 네, 하지만 저는 되게 당당하기 때문에 네, 당당한 모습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이 종의 기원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저를 다들 처음 보셨을 텐데 어, 이 작품을 통해서 되게 많이 배웠고 또 내가 제가 수많은 무대들과 영상들을 통해서 보기만 해왔었던 또 동경만 해왔었던 우리 형들, 누나들 그리고 상혁이까지 이렇게 한 무대에 서면서 같이 연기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에게는 큰 영광이었고 대, 대단히 감격스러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석양이 하늘을 오렌지빛으로 붉게 물들이기 딱 좋은 가을의 어느 날 저희가 처음 만나기 시작해서 네, 이제 아, 저는 옆에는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덧 한 해가 지나고 삼월이 다가와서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 형님 어디 가시죠? <laughs> 아, 아, 아. 네, 삼월이 돼서 이제 막 저희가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초반에는 우여곡절도 많이 겪었었고 그리고 방황도 조금 하던 시기가 있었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은 또 피드백 해주시고 또 많은 응원 해주신 덕분에 지금까지 저희 종의 기원 구십일 회차까지 공연하면서 아무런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예, 다시 거두절미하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공연할 수 있게끔 저를 도와주신 우리 아떼우드의 송은두 대표님을 비롯한 식구분들 그리고 뷰티풀 웨이의 권지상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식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대신해서 우리 항상 뒤에서 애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이제 다들 또 뒤에 일이 있으시고 저희도 이제 빨리 빨리 이제 퇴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자, 자꾸 따가운 눈치가 자꾸 와가지고 이제 동생인 제가 감히 이제 딱 사행시만 하고 종의 기원 사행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형님, 승현이 형님 혹시 운 한 번만 띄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종, 종의 기원이 이제 어느덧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예, 이 순간이 찾아올 줄 몰랐는데 아, 너무 빨리 찾아오게 돼서 좀 아쉬운 감도 있고 좀 후련한 감도 있는데 기, 기억해 주세요. 저희들은 언제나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원.
바로 여기. 감사합니다. 아유. 네, 지금까지 예, 갑상선의 막공 인사였고요. 네, 그럼 이어서 우리 막공은 아니지만 막공을 하루 앞두고 있는 우리 유비 배우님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막공 전 하루 소감은요. 일단은 벤치에 옷이 걸리지 않도록 해야겠다는 <laughs> 네, 지금은 그 생각밖에 없고요. <laughs> 네, 소감은 내일 또 오셔가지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막공을 위해 소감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또 막공이신 승현 배우님, 그리고 상혁 배우님, 그리고 상선 배우님까지 어, 이때까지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항상 그 엄마로서 봤는데 <laughs> 어, 세 명의 아들을 또 떠나보내야 되니까 너무너무 아쉽고 그렇지만 또 내일 공연이 있기 때문에 또 힘을 내서 내일까지 잘 완료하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류비 배우님 내일도 파이팅 하시라고 더욱더 큰 박수와 함성 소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화랑유진, 화랑유진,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배우죠. 자, 우리 유승현 배우님의 막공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한유진, 원래 우리 배우 소개는 대본은 이제 A, B로 되어 있는데, 네, A 역할을 맡은 이승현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시월 초부터 연습을 좀 빨리 시작해가지고 구월 말인가 시월 초부터 연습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이 작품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원작도 워낙 훌륭한 작품이긴 하지만 좀 소재 자체가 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았었어가지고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또 고민이 지금도 많은 그런 작품인데, 어, 반대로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하지 못하는 이러한 행위나 이런 감정들을 무대에서 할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는 굉장히 좀, 어, 신기한 순간들도 있었지만 또 반대로는 좀 걱정도 참 많이 들었던 작품이에요. 이게 너무 이런 작품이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만 이렇게 참 뿌려지지 않을까. 근데 잘 이 메시지가 잘 전달되고 또 즐겁게 잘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어, 시간이 참 빨라요. 벌써 거의 한 오 개월, 육 개월 지나갔는데 그게 담긴 이런 내용들은 좀 무섭긴 했지만 사실 여기 있는 동생들과 또 형들과 누나들과 되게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저 빼고 다들 너무 화목하게 잘 지냈는데 <laughs> 저는 항상 혼자 무대 짓느라고 <laughs> 아, 네, 그랬는데 어쨌든 그래도 막판에는 좀 이제 제 시간들이 좀 짧아지면서 조금씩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도 되게 분위기도 너무, 너무 좋고 스태프분들도 다 너무 화기애애하게 다 너무 잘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나 즐겁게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 시간 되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이 자리 함께 해주시고 또 창작 초연이라서 아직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됐을 때 조금 더 보완, 수정 보완이 돼서 더 좋은 작품으로 더 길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유승현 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 승현이 형이랑 그리고 루비 누나를 포함한 모든 형들이 어, 저한테 사실 본인들은 같이 작품하는 다른 배우들한테 뭐 조언 같은 거를 잘 안 해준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각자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초반에 아무래도 배역, 대학로 배역 첫, 첫 입봉작이기도 하고 초반에 우여곡절들을 좀 많이 겪어서 형이랑 누나한테 좀 신뢰를 무릅쓰고 많이 물어봤었는데 그래도 항상 뭐 거리낌 없이 불편함 없이 잘 편하게 대해주시고 조언 많이 해주신 우리 형하고 누나에게 마지막으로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비록 동생이지만 제가 또 되게 많이 좋아하고 존경하는 동생이에요. 저보다 작품도 많이 하고, 네, 저보다 노래도 잘하고, 저보다 이제 잘생겼고, 네, 저보다 모든 면이 다 뛰어나기 때문에 네, 앞으로 이제 박상혁 배우의 앞날 그리고 저 갑상선의 앞날 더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예, 부끄러워하시니까 바로 다음 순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순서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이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배우분들께서는 각자의 응모함을 예, 앞으로 들고 오시기 좀 무거우시면 그냥 그 앞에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또 동생 먼저 챙겨주시는 우리 멋진 승현이 형님. 자, 자, 이렇게 그냥 본인 들고 계시기 좀 번거로우시면 앞에다가 그냥 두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지금부터 이제 응모함에서 응모권을 한 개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대신 주의해 주셔, 주셔야 될 게 있는데 그 응모권에 적혀진 이름은 가운데 자만 조금 제외하고 만약에 홍길동이다 그러면 홍땡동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이름과 연락처 뒷자리를 호명해 주시면 감사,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께는 각 배우의 캐스팅보드를 선물로 드릴 예정이고요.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승현이 형님부터 한번 뽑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그냥 뽑으면 되는 거예요?
네, 과연 이 영광스러운 캐스팅보드의 주인공은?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영광스럽까지는. 강땡희
연락처 뒷자리가 어떻게 되시나요?
팔오삼삼입니다.
자, 팔오삼삼의 강땡희님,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제작사에서 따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요. 우리 승현이 형 캐스팅보드 잘 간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자, 우리 박상혁 군 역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네. 어, 성함은 조땡. 네.
예, 지금 뭐, 뭐라고요? 발음 똑바로 발음 발음 주의해 주세요.
아, 조음영님.
네, 조, 조은영 아니죠?
아, 조음영님.
조음영. 아, 조음영님.
그리고 연락 뒷자리는 일삼사구.
네, 일삼사구의 조영님, 네, 축하드리고요. 네, 마찬가지로 제작사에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번 뽑아볼 텐데요. 어, 사실 저는 아무도 안 계실 줄 알고 그냥 제가 집에 가져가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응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자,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땡정님 연락처 뒷자리는 일오일육입니다. 네, 일오일육의 이땡정님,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제 거 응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시 박수! 아, 혹시 그 저희가 캐스팅 보드가 두 개여서 저희가 다, 다들 아시죠? 저희가 이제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캐스팅 보드가 각각 한 개씩 있는데 어, 제가 이거를 나오기 전에 질문을 하고 왔어야 됐는데 바로 나와서 질문을 못 드렸네요. 저 감독님 혹시 두 번, 두, 두, 두 개 맞나요?
아, 두 개.
아, 두 개 맞습니다.
아, 아,
자, 그러면 다시 이번에는 순서 역순으로 제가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한 번에 다, 다 드리는 게 아니고
아. 두, 두 개. 전,
한 분이 두 개요?
아, 한 분이 두 개.
아, 한 분이 두 개.
한 분이 두 개라고 합니다.
와우.
예.
아, 왜, 왜냐면 뽑힌 사람은 아쉽지.
한 분이 두 개. 아유, 그죠. 또 두 개 또 고르기가 뭐 하니까.
아,
예, 두 개 다 고이 예, 잘 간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벽 이런 데 붙여놓으면 왠지 여기가 이제 북조선 인민공화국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런 거 좀 주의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굉장히 부끄럽나 봐요. 예, 저는 하지만 당당합니다. 자, 그러면 네, 배우분들 통 뒤에다가 잠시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다들 또 들어가셔서 식사도 하셔야 되고 또 주말도 보내셔야 되니까 저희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인사 각자 짧게 한 번씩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혁이부터 짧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 정말 세 달 동안 종의 기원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어, 열심히 나아갈 테니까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형님들 그리고 우리 공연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종의 기원 마지막까지 마무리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항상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며 저희에게 아낌없는 응원 보내주셨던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아까도 사행시로 말씀드렸지만 저희 또 언젠가 반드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곁에 바로 여기 저희는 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배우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비 배우님 인사는 예, 내일 듣도록 하겠고요.
아니, 그, 그래요? 네.
하지만 아쉬워하시는 것 같으니 짧게나마 예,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일단 막공이신 분들이 계시니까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시고, 어, 저는 내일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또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마지막 끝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또 내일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유비 배우, 또 주아 배우 또 많이 보러 와주시고, 그리고 정말 이번 시즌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조금이나마 힘나서 했던 것 같아요. 여- 여러분들이 그렇게 완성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내일까지 어, 종의 기원은 공연 계속되니까요. 앞으로 내일까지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제 저희 정말 물러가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제가 굉장히 눈물이 많은 스타일이라서 펑펑 울 줄 알았는데, 네, 제가 내 눈으로 직접 막공을 봤으면서도 아직까지 실감이 잘 안 나네요. 네, 정말. 하지만 이렇게 담담하게 또 사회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울음은 꾹 참고 나중에 집에 가서 혼자 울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도 이렇게 빈자리 없이 가득 자리를 메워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리는 말씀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관객분들을 향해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